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DBS 동아방송 뉴스키맨 박종길입니다. 오늘 저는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 답정너, 답정너, 답만 원하는 국민은 없어. 답정너 답만 국민은 원치 않아. 이런 제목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곁을 노크하고자 합니다. 먼저 어저께 방송을 했습니다마는 강영하 전우가 대통령실에 보낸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의 고질적인 총체적 비리에 대한 국가보훈처의 답변서 내용이 하나도 변한 것이 없다. 문재인 정부 때 답변하는 그 방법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다. 천편일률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이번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의 탄원서를 올린 바로 그 장본인들, 장본인들이 떳떳하게, 떳떳하게 나의 이름을 공개해달라. 그래서 오늘 먼저 이 고엽제 전우회가 변하지 않고 개혁되지 아니한 점에 대해서 울분과 분노를 토해냈던 사람들을 밝히겠습니다. 먼저 저는 박종길, 박종길 유튜브 겸 DBS 동아방송 보도본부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 다년간 고엽제 전우회의 교육원장으로 이사로 재직을 했던 사람입니다. 제 연락처는 공일공 오오삼팔 공일일공입니다. 그리고 손주열 고문입니다. 공일공 삼육일사 삼이오구 경기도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고강우 고문님이십니다. 공일공 이사공일 육공삼육 충남 서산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곽순재 공일공 오공이육 육이삼이 전남 해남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송정근 공일공 오이삼일 일일사사 경기도 안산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전용석 공일공 칠삼삼이 육삼육삼 경기도 군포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정춘면 공일공 육삼사오 구칠칠칠 경기도 성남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온섭 공일공 구이사이 일칠팔삼 경기도 화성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강영하 공일공 칠오칠공 오이사오 경기도 시흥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구잠은 공일공 사이삼일 삼일육삼 경기도 안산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김보현 공일공 이이팔이 삼팔일육 경기도 화성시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전도봉 공일공 구칠오육 칠이오삼 경기도 수원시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우희복 공일공 이공삼칠 이삼공오 대구, 대구 광역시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대구 얘기를 하니까 딸꾹질이 나네요. 이렇게 해서 바로 고엽제 비리에 대해서 변화하지 않고 회원들의 권익을 위한 고엽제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보훈처에 또 새로운 윤석열 정부에 변하는 그런 고엽제의 모습을 보고 싶었습니다마는 그 내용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어제 강영하 전우의 대담에 이어서 제가 직접 이분들의 소위 내 이름 떳떳이 공개하고 고엽제가 개혁되기를 바란다고 하는 뜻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가지고 오늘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우선 여러분, 답정너라고 하는 말이 뭡니까? 답정너. 답정너는요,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답만 하면 돼. 이런 대답을 원하는 국민은 하나도 없어요. 누가 이런 대답을 원하겠습니까? 그래서 잠시 여러분께 왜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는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해서 우리 전후사회의 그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가?
그리고 이 민원 회신에 대한 보훈처의 안일무사한 태도, 다시 말하면 공무원들이, 공무원들이 지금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자랑스러운 우리 월남 참, 월남전 참전자 여러분들에게 우리 박민식 보훈처장은 아버지께서 맹호부대로 월남전 첩보부대에 전투를 하시다가 전사를 하신 분의 자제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박민식 현 국가보훈처장에 대해서 기대도 크고, 또 이분이 우리 국가 유공자들을 위해서 국회의원 두 번 하시면서 상당히 열정을 가지고 하신 분이기 때문에 박민식 보훈처장의 취임을 진심으로 저희들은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민원 회신을 제가 국가보훈처의 답변을 읽어가면서 여러분께 낱낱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물 한잔 하시고 잠깐 제가 시스템을 바꾼 다음에 또 진행을 하겠습니다. 강영하 전우가 이 대통령 집무실과 국민권익위원회 그리고 국가보훈처에 보낸 내용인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이 내용을 답할 수 있는 부처가 국가보훈처이기 때문에 국가보훈처에서 대통령 집무실에서 하명을 한 회신 내용이 되고, 국민권익위원회에서는 우리 부처에서 할 것이 아니라 보훈처의 소관이라고 해서 역시 이첩을 한, 이첩을 한 내용의 답변 내용입니다. 첫 번째, 민원 회신 그리고 가로 열고 강 공공공 외 십삼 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항상 국가보훈 업무에 관심을 가져주신 데 대하여 감사드리며 귀하께서 제출하신 민원 우리처 접수 신청번호 일 비 에이 다시 이이공육 다시 공구공일 일일팔, 대통령 비서실 이첩 일 비에이 다시 이이공육 다시 공구오 이사일공, 또 국민권익위원회 이첩 일 비에이 다시 이이공육 공팔구 사삼칠팔에 대해 다음과 같이 답변을 드립니다. 이게 그냥 답변이 아니고요. 시청자 여러분, 대통령 집무실에서 하명한 것, 그리고 국민권익위원회에서 이첩한 것, 그리고 보훈처가 가지고 있는 답변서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정부가 답변한 겁니다. 이게 지금. 그 내용이 두 번째 이렇게 들어가요. 귀하께서 제출하신 민원의 취지는 아래와 같이 이해가 됩니다. 고엽제 전우회가 선거관리 규정을 개악하여 민주선거제도에 역행하며 피선거권을 박탈하고 있음. 두 번째, 정관의 중앙회 임원 지부장 지회장의 일 회 연임 규정을 무시하고 일 년에서 이십 년 연임이 시정되도록 조치를 요청한 것. 세 번째, 회장 선거 출마 시 낙선자가 삼십 퍼센트 득표에도 불구하고 기탁금을 돌려주지 않도록 규정한 불합리한 임원선거 관리 규정 개정 요구. 세 번째, 위 진정의 원만한 처리와 해결을 위해 처장님의 면담 청원. 요거는 탄원서 내용, 다시 말씀드리면 이 강영하 전우가 대통령실과 국민권익위원회 국가보훈처에 보낸 내용을 총체적으로 요약한 그런 내용을 여기 축약을 해서 먼저 제시를 한 것 같아요. 세 번째, 제출하신 민원의 고엽제 사무, 고엽제 전후회로 사실을 확인한 결과 위 선거관리규정 개정은 정관 제이십구 조 이사회의 심의 의결에 의한 개정사항으로 과반수 출석, 과반수 찬성으로 이사회에서 의결된 사항임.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 정관 제이십이 조 제삼 항 개정을 통해 지부장 및 지회장의 임기는 사 년으로 하되 일 회 연임하도록, 연임하도록 하였으며, 부칙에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 제이 조 가로 열고 제이십이 조에 대한 경과 조치에 따라 제이십이 조 삼 항 개정 조항을 적용하는 경우 정관 시행 전에 임명되어 임기 중에 있는 지부장은 그 임기 만료 후 한 차례 더 연임할 수 있다고 규정하여 현재 임기 중인 지부장 연임은 정관 위반 사항은 아님. 선거에 납부된 공탁금은 선거관리위원회 제구 조 공탁기부금 규정에 의거 기부금 처리되고 있으며 규정 개정은 이사회 의결 사항임.
네 번째, 고엽제 전우회는 고엽제 후유증 등 환자 지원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에 의해 설립된 공법단체로서 정관에 정한 설립 목적과 제 규정에 따라 자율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제출해 주신 민원 내용에 대해서는 업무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고엽제 전우회가 보다 민주적이고 투명하게 단체 운영이 되도록 지속적인 관리 감독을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이 강영하 전우와 그리고 이 열네 명이 국가보훈처 그리고 대통령 집무실 국가권익위원회 낸 이유는 대한민국의 선거를 가장 정확하게 운영하고 있는 단체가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여러분들 국회의원 선거나 대통령 선거나 할 것 없이 거의 비슷하게 십오 퍼센트의 여러분들 유효투표를 받게 되면은 전액 보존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실상 우리 대한민국의 선거 규정의, 규정의 바이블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선거의 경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러나 고엽제 전우회를 비롯해서 지금 보훈처의 국가 지원을 받고 있는 단체, 뭐 광복회, 뭐 광복회 지금 탈도 많고 말도 많고 지금 박민식 보훈처장이 취임을 하셔가지고 이 광복회에 대한 선거 이 부정에 대해서 지금 들여다보고 있고 지금 관리 감독을 철저히 해서 그걸 밝혀내겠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어? 김원웅 전 광복회장의 말이죠. 그 정치적인 어떤 그, 그 편향, 이거는 어차피 그것 때문에 보궐선거가 이루어진 건데 이 광복회 내용 또 전에 여러분들 이 재향군인의 선거 같은 경우는 충격적이고 재향군인의 선거는 정말로 아름답게 이 대의원들의 이것이 말이죠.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한 것인데 고엽제 전후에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지금 이사회는요 열두 명인가 지금 그런데 제가 이사직으로 있을 땐 열 명이었어요. 회장 눈치 보느라고 제대로 투표를 한 적이 없어요. 거수기 역할에 불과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개선됐나요? 그리고 연임 규정 이야기를 하는데 그 연임 규정에 케이모, 예? 중앙회장 팔 년 하고 다시 경남지부장 그런데 경남지부장하고 현 회장 보궐선거에 대해서 거기에 연임 규정을 따져가지고 그 연임 규정에 해, 해당하지 않는다고요? 이게 지금 국가보훈처에서 보는, 들여다보는 지금 이 답변서의 취지고 내용입니까? 이어져 내려오는 것이 쭉 지금 내려오고 있잖아요. 또 그리고 말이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중앙회장 팔 년 하신 분이 경남 도지부장 하신다? 뭐 좋습니다. 어? 뭐 그때 그 시절에야 고엽제, 어? 뭐 흔히 뭐 속된 말로 고엽제 법에 반기를 들면 다 모가지 날아가니까 어떻게 할 수 없었지만은 한마디로 대통령 하신 분이 경남도지사 하는 그런 모양새 아닌가요? 시청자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지금까지 나도 고엽제 어? 이사로 재직을 하고 교육원장을 하면서 말이지, 어? 나의 고엽제 비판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또 내가 회장 출마를 했던 사람 한 사람으로서. 그러나 이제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고엽제도 바뀌어줘야 되고, 그리고 박민식 보훈처장님이 새로 오셔가지고 국가보훈처에 있는 우리 공무원들 노고가 많으신데 이 공무원들의 이제 소위 말해 이 답변하는 태도 그리고 이 지도 감독에 대해 소홀함이 없도록 이제 좀 변화한 모습을 보여주지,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오늘 이야기가 뭐냐, 답정너, 답이 미리 정해진 답, 그거, 그거 할 사람 하나도 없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 이사회 심의 의결, 글쎄 제가 지난번 선거에 제가 출마했던 장본인 하나으로, 한 사람으로서 얼마나 편파적으로 말이지 선거제도 운영했는가는 하늘이 다 알고 땅이 다 알아. 응? 뭐, 할 말은 내가 열 시간을 해도 모자라겠지만은 내가 오늘 이 부분만은 터치해야 되겠다. 이거 소위 자기들끼리 말이 짜고 치는 고스톱, 응? 직이 그렇게 좋습니까? 직만 준다면 모든 것이 오케이 사인하는 이런 말이죠. 이런 노병들의 자세는 나는 개선돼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저는 오늘 정식적으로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보훈처 계속해서 진정 내지 방송할 것이며, 이 내용이 뭐냐? 이번에 이 답변서 국가보훈처에서 보내주시면 단체협력과 정말로 제대로 한번 현장에 가서 직접 이거 확인하시고 현장에서 하셨나요? 아니면 공문 보내가지고 그냥 거기서 일방적으로 올라온 답변 가지고 질의, 저 답변 내용 가지고 지금 답변서 보내신 건가요? 이건 국민 제안으로, 국민 제안 탑텐으로 또 제가 이거 이제는 내가 직접 할 거예요. 이거 이 공탁금 기준, 어? 비단 이 고엽제만이 아니라 다른 지원단체도 개혁돼야 된다는 걸 박민식 처장님 꼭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국가보훈처 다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광복회 같은 꼬라지가 터진 거예요, 지금. 고엽제 환자 지원에 대한 단, 환자 지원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고엽제 후유증 등 환자 지원 및 환자 지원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에 의해 설립된 공법단체 맞습니다. 맞습니다. 글쎄, 저는 이 공법단체라고 하는 용어가 한글 사전에 있는지 없는지 나 이것도 좀 확인해 보고 싶은데, 정부 지원단체라고 하는 말이 맞지 않나요? 어쨌든 간에 뭐 업무에 참고하도록 하겠다고 하는, 업무에 참고하도록 하겠다고 하는 국가보훈처의 답변, 이거 다 두루뭉술하고, 어? 그냥 편안한 답변을 하겠다는 거 아니겠나? 아, 아니, 아니겠습니까? 좀 더 고엽제 민주적이고 투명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국가보훈처 관심 가져주도록, 관심 가져주기를 바랍니다. 왜 그러냐? 내가 근무할 때만 해도 고엽제 이사회 하면 끝나자마자 바로 서류 싹 다 반납해야 돼. 유일하게 가지고 온 사람 나 한 명이야. 이건 말이죠. 아니 무슨 뭐, 어? 이 정보가 새나가는 거에 대해서 왜, 왜 그렇게 두려워하는 단체인지 나 이 단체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국가보훈처 공무원들 지금까지 잘해오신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진보 성향의 전 정부에서 보훈 성향의 지금 윤석열 정부로 바뀌었어요. 저도 국가보훈지원단체에 정말 새로운 말이죠, 활력이 불어넣어주길 바라는 의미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또한 이 회의 및 행사 참석, 국회 일정 등으로 인해 뭐 요청하신 국가보훈처장과의 면담은 어려움을 양해하며, 어? 업무와 관련하여 실무적인 면담이 필요하실 경우 연락을 주시면 가능한 한 면담을 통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국가보훈처 이게 과장님의 전결사항이라 그러죠. 그 과장님 난 조남도 모르겠는데 저는 DBS 동아방송 보도본부장이고 현재 유튜브 방송을 경영하는 박종길입니다. 국가보훈처장 면담을 정식적으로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구독자가 구천여 명이 넘어요. 어쨌든 간에 이제 우리 월남 참전 전우들의 평균 연령이 칠십칠 세, 그리고 육이오 참전 우리 선배님들은 거의 자연 수명에 다 돼가고 있는 이런 입장에서 정말로 국가보훈처의 우문현답의 답이 아니라 의문현답을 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뭐 여기 보면 끝판에 끝에 이렇게 국가보훈처에서 답을 보냈는데 육 번입니다. 답변 내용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이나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사항이 있으면, 있으시면 보훈단체 협력 담당관실 박현미, 예, 박현미 사무관님이신가요? 예, 뭐 중앙부처니까 이 사무관님이 되는 것 같은데 공사사에 이공이 오사팔 하나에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를 비롯해서 여기 지금 현재 대통령 집무실에 보낸 이 탄원서 내용이 하명된 국가보훈처의 답변, 요 부분은 저도 전화를 박현미 사무관님한테 드릴 뿐만 아니라 여기에 의문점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이 탄원서 내신 분들은 전화를 박현미 사무관한테 아마 드릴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방송 내용, 이 오늘 방송 이 내용, 제가 이제 여러분들 이 스튜디오를 옮겨가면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우리 고엽제 전우의 전우 여러분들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월남전 참전자들이 월남의 전쟁터에 가신 전우 여러분들은 다 해당이 되는 것이고, 또한 월남전 참전자 우리 전사자의 아내, 즉 유족분들도 여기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정말 고엽제 전우회만이 아니라 국가로부터 지원금을 받고 있는 보훈단체들은 이제 정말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는 열심히 일을 해줘야 된다고 하는, 보훈단체는 개혁을 해야 되고 보훈단체는 정말 이제 새로운 방향 제시를 해서 박민식 보훈처장과 원톱이 돼서 정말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젊은 시절을 바쳤던 그 희생정신을 가지고 우리 육이오 참전 전후단체나 또는 우리 월남 참전 회원들이 포함된 이 단체들 정말 비약적이고 비상한 각오로 일을 해줄 것을 간절히 부탁을 드리며 다시 한번 국가보훈처 박민식 처장님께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강영하 전우가 대통령실에 보낸 대한민국 고엽제 전우회의 고질적인 비리, 총체적 비리에 대한 국가보훈처 공무원 답변서에 실망과 절망을 금치 못한다고 하는 내용의 방송이었습니다. 여러분, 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 특히 우리 국가보훈처 단체 협력과의 이 답을 위해서 노력해 주신 박현미 우리 사무관님께 고마움을, 고마움의 경의를 표합니다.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